오늘은 모세의 출생과 하나님의 섭리, 모세의 출생과 하나님의 섭리, 결론은 쓰임받자는 거예요. 오늘 1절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레위 족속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었더니, 레위 족속 중 한 남자가 한 여자에게 장가가서, 우리 모든 젊은 사람들이 다 그렇겠지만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기를 원했는데, 그렇죠. 우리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한때 젊었을 때에 결혼해서 한번 결혼식을 멋있게 올리고 행복하게 한번 살아보자라고 했는데, 그런데 오늘 현실은 바로의 위협이 있었습니다. 마치 예수님 당시에 헤롯 왕이 2살 미만의 아이들은 다 죽이라고 하였던 것처럼, 당시에 모세가 태어날 때 남자이건 하숫가에 던지고 여자이면 살리라 했던 이런 왕명이 내려졌던 시대에 모세가 태어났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2장은 한 아이의 출생으로 시작됩니다. 우리가 부모의 이름이 누구인지 나중엔 다 알게 되지만은요. 그런데 오늘 2장에서는 이 부모의 이름이 누구인지 여기에 기록하고 있지 않는다는 점이 참 재미있어요. 이 출애굽기를 기록한 저자와 성령께서 감동을 주어서 이 출애굽기를 기록하게 한 성령님께서 굳이 여기에 모세를 낳는데 모세의 아버지와 어머니의 이름은 이렇다 저렇다 그렇게 굳이 설명하지 않고, 오늘 이것은 우리가 성경을 대할 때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시려고 하는지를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성경은 전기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의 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어떤 사람 인물, 그 위대한 사람에게 포커스를 맞춰서 쓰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아들이 낳는데 준수한 아들이지만 울음 때문에 더 이상 3개월 동안은 숨길 수가 있었는데 숨길 수가 없기에 가리상자를 만나서 진을 칠해서 강으로 뛰어내버려야 되는, 그래서 공주가 목욕하고 있다가 이 아이를 찾아서 그 유모로 인해서 젖을 먹여서 결국은 이 아들이 공주의 아들이 되어서 이 아들이 물에서 건져냈다라는 모세가 되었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자, 역사를 보면은 이 당시에 그 왕이 그 명령을 내린 임금이 투트모세라고 합니다. 투트모세 1세. 그리고 이 모세의 양 어머니는 이 무남동녀 외동딸이었어요. 그러니까 모세의 양 할아버지는 누구였느냐? 바로 히브리 사람들을 다 죽이라, 하수에 던지라라고 명한 사람이고, 그 손자에서 공주가 모세를 살리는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드라마 같지 않습니까?
드라마를 안 보셔서 모르시죠? 우리 그냥 성경만 보시기 때문에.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향하신 계획, 다시 말해서 핍박과 환난인 그런 상황 속에서 모세를 이끄셔서, 그렇죠? 모세를 만드시고 이끄셔서 오늘 하나님이 여기까지 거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하나님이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잠언 16장 9절에 사람이 자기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 사람은 도구입니다. 여러분, 도구라 하기가 기분이 안 좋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은 우리를 하나님이 쓰시기 위해서 만드셨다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께 여러분의 생애를 맡기시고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겠다고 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을 받기 원치 않는다는 사람처럼 불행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얼마나 짧아요. 우리가 태어나서 어린아이가 때가 얼마 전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우리가 이 중년을 넘어서 이제는 우리가 마지막 우리가 시대에 지금 살고 있지 않아요. 얼마나 인생이 빠릅니까? 그런데 한 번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받지 못했다면 이것처럼 비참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오늘 2절에 보니까 그 여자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아 그 준수함을 보고 그를 석 달을 숨겼더니, 모세는 장자가 아니었습니다. 그 위에 누나가 있었고 형이 있었어요. 누나의 이름은 미리암, 형은 아론. 그런데 모세가 그 3개월 어릴 때는 어렸을 때는 다 그 또래를 죽여가는 그 시기에 태어나 결국은 위대한 일을 감당하게 됐는데, 오늘 첫 번째로 포인트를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께서 한 생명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셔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한 생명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목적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자, 여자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아 그 준수함을 보았다 그랬는데, 이 보았다는 말은 이 아이가 꼭 이 아빠 이 눈을 닮았고 뭐 엄마 붕어빵이고 뭐 그게 아니고, 얘는 꼭 나 닮아서 참 내 성격도 나 닮아서 참 이뻐가 아니고, 모세가 누구예요? 훗날에요, 모세가 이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대면하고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받아가지고 내려오는 얼굴에 광채가 나서 수건으로 뒤집어 써야 되는 그런 모세가, 그렇죠? 예수님이 얼마나 그런 일들이 있어서 예수님이 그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는데 산에서 그 기도하시는데 얼굴에 광채가 났다 그러지 않았어요?
또 모세가 이 홍해를 가르는 역사가 있었죠. 그 십계를 보면은 요즘 잘뭐 HD로 나와서 요즘에 옛날에 십계명이 요즘 HD로 잘 나와가지고 아주 재밌다고 막 우리 성도님들이 본 그 기억이 나는데, 그 모세가 홍해를 가려서 마른 땅 같이 걸어갔던 그 역사가 예수님께서도 그 바다 위를 마른 땅 같이 걸어오신 그 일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심지어는 광야 생활 40년 동안 모세가 아침 저녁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먹인 사건을 생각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죠? 예수님께서 그 초원에서 그 말씀을 하시고 선포하시고 오병이어를 가지고 5,000명을 먹이시고 12광주가 남은 그 사건을 볼 때 그 백성들이 그 기적 사건만 보고 귀하고 놀란 것만 아니라 바로 우리가 기다렸던 그 메시아, 그 임금이 바로 이분이시구나 하면서 모세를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던 적이 있지 않았습니까? 왜 이 모세가 중요합니까? 모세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더 알게 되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모세를 더 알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무리 이렇게 위대한 모세라고 할지라도 모세가 출애굽시킨 것이 아니고 모세가 한 것이 아니고 출애굽은 이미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지막 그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면서 막 가실 때, 나귀 타고 가실 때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다가 종려가지를 흔들며 자기의 겉옷을 거기다가 아래다가 길에다 깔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하면서 그렇게 찬송할 때 그 바리새인들과 다른 지도자들은 비방하고 비평하고 싫어했어요. 그럴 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뭐라 그랬냐면은 저들이 소리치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이 돌들이 소리치게 한다 그랬어요. 지금 저들이 환호하고 외치며 소리치며 찬양하는 사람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만약에 저들이 찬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이 돌들도 들어서 찬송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의 계획을 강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을 보면서 야, 저 참 훌륭한 사람이다, 멋있다. 뭐 운동 잘하는 사람 보면 아, 저 사람 참 운동 잘해서 참 부럽다. 뭐 정치 잘하는 사람은 아, 저 사람은 대통령감이다, 대단한 사람이다. 우리는 이렇게 사람을 쉽게 판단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여러분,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이 목회를 하셨는데 저 시카고 쪽인지 어쪽 그 중부 지역에서 너무 힘드신 거예요. 교회가 어려웠어요. 장로님이 늘 그 목사님에게 빈정댔대요. 당신은 백명감이야, 백명감. 그런데 그 목사님이 훌륭한 목사님이 되셨어요. 여러분 이름만 대면 아실 목사, 한국에 가셔서 지금 수천 명, 수만 명의 목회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람이 모르는 거예요. 사람은 겉으로 봐도 백명감, 백명감이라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그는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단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에스더가요, 왕비가 되죠. 망설입니다. 모르드개가 왔어요. 공박을 합니다. 에스더 4장 14절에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면, 말이 없으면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다른 방법으로도 구원하지만 너와 네 아비는 멸망당한다. 내가 왕위의 위를 얻은 것이 이때가 아니냐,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 모르드개는 뭐가 있었어요? 분명한 믿음이 있었어요. 무슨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목적을 바라보는 그런 계획이 있은 거예요. 왕비가 된 거 에스더 훌륭한 거예요. 그렇죠? 제 밑바닥에서부터 왕비가 되기까지 그냥 된 게 아니에요. 그의 노력도 있었고 열심도 있었고 기도도 있었겠고 최선을 다해서 그 왕비에 오른 거예요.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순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된 거, 물론 우리의 열심과 노력과 힘이 들여서 왔어요. 그러나 우리가 자녀들도 지금 이렇게 자라게 하고 키운 거, 우리 자녀들이 지금 이렇게 미국에서 잘 살고 주류사회에 들어가고 뭐 무슨 대단하게 된 거, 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노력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런 거 되지만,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이미 저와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들에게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람 때문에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되는 것이고, 그 계획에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인물전이 아니에요. 위인전이 아닙니다. 누구누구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건 모세 때문에 이렇게 이런 큰 일이 일어났고, 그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모세처럼 우리도 쓰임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모세처럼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서 이 짧은 인생을 우리 주님을 위해서 한번 멋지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 내까짓 게 뭐라 해? 무슨 일 내가 하겠어? 난데, 나 같은 사람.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나는 못하지만 나를 계획하시고 나를 섭리하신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사시라는 거예요. 소원하기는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모세처럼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순종하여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희 부모님이 저를 실수로 낳았어요. 그래요. 맞아요. 저 위에는 형님이 둘이고 누님이 셋이에요. 그래서 저는 막내입니다. 육남매의 제일 막내예요. 그래서 저는 저까지 거 없어도 된 거였어요. 그래서 형님하고 저하고 19년 차이고 막내 누님하고 저하고 9년, 거의 10년 차이예요. 그러니 얼마나 이게 긴 세월 동안, 근데 저를 할 수 없이 난 거예요. 제 생각은 그래요. 할 수 없이 나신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계획이 있으셨어요. 오늘 저를 여기에 불러주셔서 여러분 섬기게 하셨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시라는 거예요. 이거를 알자는 거예요. 내가 왜 여기 미국에 왔고 왜 시애틀에 왔고 왜 내가 여기서 이렇게 일을 하고 이렇게 섬겨야 되느냐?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모세는 평범한 레위 부부에서 그저 한번 결혼해서 좀 행복하게 한번 살아보자. 그런데 할 수 없이 3개월에 나일강에 떠버려져야 되는 인생. 어쩌다가 바로의 공주가 그를 신하를 시켜서 우는 것을 데려다가 봤는데 불쌍히 여기게 된 것. 이것은 우연이 아니고 이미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일이었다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삶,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셔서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된 거예요. 오늘 이 하나님의 계획과 그 섭리의 뜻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의 복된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모세의 이름이에요. 모세의 이름은 우리가 10절에 기록되어서 무슨 뜻인지 알죠? 모세의 이름의 뜻은 무엇이죠? 물에서 건져내다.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 데려가니 그 아들이 되니라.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가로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자, 이름을 누가 줬어요? 공주가 줬죠. 그리고 이름을 모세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그 모세는 애굽식 이름이에요. 공주가 애굽 사람이니까 애굽식 이름이 모세였어요. 근데 그 당시에 이 모세라는 애굽의 이름은 뜻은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이는 내 아들이다. 자, 근데 그 당시에 모세라는 이름이 참 많았어요. 그 당시에 그 투투모세라는 그 바로 투투모세, 그것도 투투 아들, 투투 아들이라는 뜻 아니에요? 또 하셉투스, 또 아멘호텝, 뭐 이런 이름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그 투투모세도 이 바로 그 종류의 하나의 이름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모세라는 애굽의 이름이란 뜻은 아들이란 뜻이에요. 그 공주가 이를 아들이라 그렇게 불러낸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히브리식으로 해석하면 이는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는 뜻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도 우연이 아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공주로 하여금 이름을 진 것이 내 아들 모세라고 했지만은 하나님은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더 신기한 것은 그 이름에 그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는 그것이 수동태가 아니고 모세가 물에서 건져내었음을 받았다 뜻이 아니고 능동태로 모세가 물에서 건져낼 것이다 라는 뜻으로 그렇게 사용되었다는 거예요. 이거 뭐 참 오늘 이거를 하나만 깨닫고 가도 우리가 다 배운 건데요. 다시 말해서 모세가 물에서 건져낸 것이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름을 모세라고 졌다고 우리 생각하지만 그것이 능동태로 모세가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에서 건져낼 사람으로 하나님이 이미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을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바로의 공주는 모르고 이름을 지었으나 하나님은 그 모세 속에 이미 계획하시고 섭리하셔서 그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80년 후에 사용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계획입니까? 이것이 모세에게만 국한되었습니까? 이것이 모세에게만 이룬 것이기 때문에 여기다 기록했습니까? 그렇다면 성경에 기록해서 우리에게 알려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이 여기에 기록된 이것은 오늘 모세에게도 그렇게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 계획하셔서 우리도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라고 기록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의 그 계획 속에서 믿음으로 행한 그 모세의 부모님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여러분, 우리가 들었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무슨 믿음이에요? 죽은 믿음. 죽은 사람 위에다가 어떤 100파운드, 200파운드, 300파운드 물건을 가슴에 올려놔봐요. 뭐라고 합니까? 아무 말도 못해요. 죽었기 때문에. 그러나 산 믿음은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조금만 잘못하고 조금만 양심에 꺼리끼면 우리가 막 죄책감을 느끼고 회개하고 싶고 그러잖아요. 그러나 산 믿음이에요. 오늘 우리 믿음은 산 믿음이 되어야 되는데 그 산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행함이 있는 믿음이에요. 아무리 우리가 설교를 많이 듣고 머리로 많이 알아도 무슨 소용이에요? 우리가 하나를 알아도 우리가 그걸 행하자는 거예요. 실천하자는 거예요. 근데 이 부모님들의 믿음은 행하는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자, 모세의 부모님들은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었음을 봤기에 모세를 죽이지 않고 석 달 동안도 숨겼는데 이제는 울기 때문에 숨길 수가 없기에 이제는 3절에 보니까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이를 거기 담아 하숫과 갈대 사이에 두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모세를 거기다 강물에 둔 거예요. 자, 왜 모세를 강물에 띄었습니까? 자, 형과 누이도 있으니 자, 하나쯤이야 뭐 할 수 없지. 그냥 희생하자. 이거 안 하면 우리 다 가족이 지금 밝히게 되면 죽음을 당하니까 그런 심정으로 강물에 띄웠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자녀가 많다고 하나이쯤이야 뭐 우리가 그냥 버릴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잖아요. 뭐 아이디어로 그럼 우리가 개발했으니 한번 이 정말 갈상자가 물 위에서 역청을 바르면 떠서 살게 하는지 아닌지 그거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자 해서 띄었을까요? 아니었죠. 어떻게 할 수 없어서 내 손으로 차마 죽이지 못하니까 그냥 하여튼 그냥 갈대 사이에다 두자 그렇게 했을까요? 아니에요. 모세의 부모님들은 아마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기도했을 거예요. 아이를 나일강에 떠내려야 하느냐 마느냐 기도하면서 그 아이를 거기에다 집어넣으면서 그 뚜껑을 닫으면서 얼마나 기도했겠어요. 하나님, 하나님은 불가능한 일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고 떠내렸을 거예요. 하나님은 산지가 평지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사막에서 반석을 치면 생수가 터져나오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아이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면서 기도하면서 그 아이를 거기다가 놨을 거예요. 여러분, 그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믿음은 우리가 머리로 많이 아는 것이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 내가 남들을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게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 내가 그 아는 것을 실천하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갈대 상자에 역청진을 발라 떠내려 버린 것이 아니고 거기에 사이에 두었다 그랬어요. 내려놓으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을 믿고 실천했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살다가 보면 어려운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남에게 말도 못하는 어려움, 아픔, 상처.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와 오늘도 함께 하십니다. 사방의 우겨싸움을 당하여도 우리가 우러러 볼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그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주실 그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보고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5절 6절에 보시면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하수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하숫가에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이를 보니 아이가 우는지라 그를 불쌍히 여겨 가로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다. 자, 5절 6절에 보시면은 이건 하나님의 기가 막힌 타이밍. 모든 인생도 타이밍이죠. 근데 하나님이 참 타이밍이 기가 막히세요. 어떻게 딱 그 갈대 상자를 놨을 때 바로의 공주들만 목욕하는 그 지역에서 어떻게 그 시간에 바로의 공주가 목욕을 하고 또 그 갈대 상자를 보고 마침 그 시녀들이 가서 보니까 아이가 울고 아이가 우는 것을 보니까 불쌍한 마음이 생기고 불쌍한 마음이 생기니까 그를 데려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거 다 누가 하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12 제자들, 많은 제자들을 훈련시키신 것이 아니었죠. 12 제자들. 그런데 12 제자들 다 부족한 점이 많았어요. 고작 12명을 키우셨지만 다 냄새나는 어부 출신이고 돈만 하는 세리고 등등 보잘것없는 자들. 세상 사람이 볼 때, 아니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훌륭한 인물들, 똑똑한 인물들, 정말 잘 나가는 인물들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고작 저런 12명을 가지고 뭘 하시겠는가? 무슨 일을 하시려고? 그런데 예수님도 나도 얼마 있지 않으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붙잡혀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리라고 했을 때 얼마나 실망했겠어요. 아니, 좀 한번 임금이나 왕이 되시면 우리가 한 자리 좌편이나 우편에 우리가 자리 하나 잡으려고 우리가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주님을 따랐는데 이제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신다니 얼마나 실망했겠어요. 하나님의 계획을 모르는 자들이 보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를 알고 보는 자들, 우리는 그런 세상적인 눈으로 상황이나 판단을 하고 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그 눈으로, 하나님의 믿음으로 우리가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 기쁨을 우리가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교회가 세워졌어요. 교회가 맨날 편안한 거 아니죠. 교회도 고난이 오죠. 시험이 오죠. 핍박이 오죠. 어려움이 오죠. 비방이 오죠. 그러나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여기서 기다려라. 무엇을? 성령을. 성령을 받을 때까지 기다려라. 약속한 대로 성령을 너에게 주리라. 그래서 그들이 기다리다가 기도하다가 성령을 받아서 초대교회 위대한 교회들을 세우고 사람들을 변화시켜서 베드로 같은 이 어부 출신도 한 번 설교할 때 3,000명씩 5,000명씩 사람들이 변화하고 회개하고 세례받고, 여러분 이런 역사가 일어났던 거예요. 베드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을 하실 수 있고, 교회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교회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우습게 여길 때가 있어요. 사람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실망할 때도 많이 봅니다. 사람 보면 여러분 실망하는 거예요. 사람 보지 마세요. 하나님이 그 사람 뒤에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고 교회를 보면 실망합니다. 그러나 그 교회 뒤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면 우리는 실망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2000년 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세워지고 기관을 세우고 폐해진 그런 기관들이 얼마나 많았어요. 옛날에 그 구약에 참으로 바벨론 같은 그 강대국이 지금은 다 사라지고 말았어요. 초대교회 당시에 1세기, 2세기, 3세기에 그 로마 같은 그 강대국, 정말 철 가지고 그냥 그 세계를 정비하던 그 로마의 모든 군대들이 지금 다 사라지고 없었어요. 그러나 지금까지 연약하게 보였던, 핍박을 받았던 그 교회라고 보일지라도 이 교회가 지금까지 존재하고 승승장구하는 것은 이 교회가 뭐 대단하고 교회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뭐 대단하고 훈련받은 사람들이 대단해서가 아니고 이 구성원들이 뭐 훌륭해서가 아니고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져 나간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교회의 머리는 주님이십니다. 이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분 때문에 교회가 강한 것이고, 그분 때문에 교회가 존재하는 것이고, 그분 때문에 교회가 쓰임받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그 안에서 우리도 그 섭리를 깨닫고 기쁨으로 우리의 일을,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보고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쓰이도록 맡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양옆 사람들 잊지 말도록 우리 주님께 나의 인생을 맡기겠습니다. 한번 그렇게 인사해. 주님께 나의 인생을 맡기겠습니다. 좀 양옆 사람들 보고 하세요. 혼자 보고 하세요. 주님께 나의 인생을 맡기겠습니다. 자, 이제 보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서로가 이제 앞으로 정말 내가 주님께 입으로만 맡겼다고 한 건지 정말 나의 인생을 주님께 맡긴 것인 건지 이제 앞으로 볼 거예요. 주님께 맡기세요. 쓰임 받으세요. 한번 멋지게 쓰임 받으세요. 주님을 감동시키세요. 교회를 감동시키세요. 성도님들을 감동시켜 보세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그저 그냥 던지세요. 나일강에 던지듯이 그저 모세가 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인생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훌륭한 하나님의 인물로 사용한 것 같이, 여러분 시애틀 미국 와싱턴 여기 주에서 한번 멋지게 우리 쓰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오늘 방문 오신 분들은 여러분의 지역에서, 여러분의 교회에서 멋지게 쓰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